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녹화를 시작하고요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말이죠, 2월 10일 테일즈런너 2월의 첫 번째 패치가 진행이 됐습니다. 근데 이번 패치 사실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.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이제 테일즈런너를 즐기고 계신 유저분들이 요즘 많이 느끼고 있는 사안인데, 현질 유도가 요즘에 너무 심해졌어. 인간적으로 말이 안 돼. 이거 두 개 다 맞추는데 비용이 20얼마인가 들었을 거야. 이게 여러분들 남캐 여캐 패키지로 해가지고 다 해서 5만원 돈도 안 했어. 흔히 얘기하는 룩덕템들마저도 너무 비싼 가격에 팔고 있는 추세에, 옛날이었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20만원 30만원 들여가지고 풀템 맞출 수 있는 아이템이 출시를 했었단 말이죠. 요새는 매번 패치마다 나와. 이번에도 새로 나온 뽑기가 말이 안 돼요. 이 글레이스 뽑기판이라고 해서 프레스티지 등급에 최속의 가속일 힘 1에다가 최대 대시 게이지 증가 3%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나와있는 심볼 중에서는 0tier 심볼이 새로 나왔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뽑는 시스템이 보시게 되면 빛나는 글레이스 결정이 필요하거든요. 이 이달의 뽑기를 통해서 뽑거나 아니면 S등급 상자를 뽑아서 상자에서 다이렉트로 뽑거나 제로를 뽑거나 둘 중 하나야. 이게 안에 들어있는 상자들은 일반 글레이스 상자란 말이야. 이 상자를 얻기 위해서는 일반 글레이스에서 빛나는 결정을 뽑거나 아니면 상자를 뽑거나 둘 중 하나인데, 일반 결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 SS 등급 아이템밖에 만들 수가 없어요. 아니면 이걸로 또 상자 만들어야 되는데 상자 만들려고 그러면 150개 필요해. 이게 말이 안 돼. 예, 이거 하나에 2,000원이에요. 옛날에 이달에 뽑기 쿠폰 한 장에 300원이었거든요. 근데 그건 뭐 너무 옛날이니까 그렇다 치고 5회 뽑기 하는데 9,200원이야. 이뿐만이 아니야. 이번 패치 때 나온 그 패치 대부분이 신규 맵 하나 나오고 다 뽑기 관련된 아이템들 나왔단 말이에요. 휴몽의 보드판 3가 나왔어. 이거 2 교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. 안 된다고? 아니 너무 지나쳐 진짜. 아니 이거 내가 이거 비교하면 안 되는데 라운으로 바뀌고 너무 지나쳐. 신캐릭 나왔을 때도 원래 기존에 있던 시스템들 다 없애가지고 그냥 패키지도 하나만 판매하고 가격도 너무 많이 뛰어가지고 사람들한테 욕 많이 먹었는데, 아니 보드판 쿠폰 200개 지금 뿌릴 대로 다 뿌려놓고서는 1에서 2 바꿀 때 마냥 상자도 안 만들어주고 이러면 좀 너무하잖아 인간적으로. 이거는 퍼스널도 또 나왔어 그 와중에. 야, 이게 말이 되냐? 아니 너무 심해. 아니 진짜 진지하게 너무 심해요. 아니 내가 맵 리뷰 영상 찍으려고 지금 녹화를 킨 건데 이거 맵 리뷰로 넘어갈 수가 없어. 이게 이번 방학 때만 해도 신캐릭 출시랑 그 다음에 콜라보 캐릭터 출시를 동시에 진행한 것도 말이 안 되고, 그리고 퍼스널 꾸준히 내면서 뭐 각종 뭐 메달 패키지 같은 거 계속 리셋하고 디데이 상점에서도 이제 그 재화 관련된 상품 꾸준히 내면서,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. 이거 너무 심해 이번 겨울방학. 나는 이번 겨울방학이 사실 테일즈런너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실패한 이벤트라고 생각하거든요, 진심으로. 점령전에서부터 맨날 그냥 서버 터지고 뭐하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 공지 올리고 긴급 점검하고, 아니 너무 이벤트 자체 운영도 기본적인 것조차 하지 않으면서 현재 관련된 상품들이 기존보다 너무 과하게 많이 나와. 그리고 색칠놀이 안 한다며. 로즈 월계관 이거 꾸멀 색칠놀이인데, 아니 꾸멀이 여러분 전에 셀렉트샵에 나왔을 때 많이 쓰신 분들은 100만원 이렇게 썼단 말이야. 꾸멀은 그리고 진짜 옛날부터 어찌 보면 희소가치가 있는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저는 참고로 꾸멀이 없어요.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나왔을 때도 이거를 왜 또 만들지? 아니 만들 거면은 좀 약간 노력이 들어가는 그런 걸로 만들던지, 그냥 순수 현질로 맞춰야 되는 걸로다가 만들어 놓고서는 그거를 또 색칠 공부로 똑같은 셀렉트샵에다 이렇게 만들고 자빠졌으니 이거 유저들이 기분이 안 나쁘냐고. 라온으로 넘어가고 나서 무슨 기대해줘라, 뭐 그동안 뭐 못했던 거를 시도한다 뭐한다 그냥 주저만 싸고 그냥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고, 요즘 테일즈런너 운영하고 개발하는 거 보면은 욕먹을 거 알고도 응 욕해, 그래 욕해라, 너네가 욕해도 매출은 늘어, 약간 이 마인드가 너무 보여. 그리고 낚시 시스템 때문에 게임 내 점유율이 안 떨어져. 실질적으로 게임 플레이하는 사람 수는 점점 줄어들고 게임 내 점유율은 올라있고 데이터는 데이터대로 그대로 유지가 되니까 현질 아이템만 계속 만들고 그냥 그걸로 매출은 늘어나고 뭐 접을 사람 접어라 이 마인드니까 이게, 아 이거 진짜 이러다 게임 망해요. 맨날 라이브 켜가지고 말로만 우리를 위한다, 우리를 위해서 뭐 한다 말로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런 현질 관련 컨텐츠들은 좀 분배를 해서 출시를 하란 말이야. 자, 정신 좀 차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요번에 새로 나온 맵 짙은 어둠의 기운이라는 맵이 나왔는데, 자 가보자. 영상 한번 보고 출발하겠습니다. 어제 봤지만 이 카운트가 이제 그 전에 이제 요 발판을 밟아서 생존해야 되는 시스템인 것 같고, 근데 발판 하나당 한 명밖에 못 밟으니까 아무래도 눈치 싸움 좀 해야 되긴 할 건데, 그렇다고 또 너무 빨리 밟으면 그것도 그것대로 손해기 때문에 좀 최대한 멀리 가서 눈치껏 밟는 게 등수를 먹는 데 도움이 되겠죠? 근데 1등 하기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한다. 이거는 뭐 직접 한번 쓱 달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가보죠. 이게 보니까 길이 두 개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한 번씩 다 가보겠습니다.
자, 살아주고. 뭐야, 저 지금 1등인 사람 어떻게 저기까지 벌써 갔지? 야, 무슨 뭐 지기 루트 같은 게 있나 보다. 이거 그냥 안전하게 밟고 가자. 와, 야, 어떻게 벌써 들어갔어? 오! 아, 근데 첫판 치곤 양호했네. 위로 한번 가볼게요, 이번에 그러면은. 근데 일단 첫판 뛰어봤을 때 느낌 인정할 건 또 인정하자고요. 요즘에 새로 나온 맵들 있잖아. 전체적으로 중박은 치는 것 같아. 개노잼이고 못하겠고 이런 느낌 없었어요. 이번 이벤트가 사실 내 개인적인 느낌에 점령전만 없었으면 중박 이상 가는 방학 이벤트가 될 수 있었을 것 같거든? 점령전에서 너무 많이 깎아먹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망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거지. 새로 나온 맵들 보면 전체적으로 중박 이상 갔어요, 다. 이번에 윗길로 한번 가보자. 윗길이 더 빠르다 그랬지? 뭐야, 여기가 윗길 아니야? 오, 저렇게 가죠? 여기 안전하게 밟고 가자. 길을 모르니까. 내가 초행길이라. 뭐지? 아니. 아, 뭐해! 이거 죽은 거 같은디? 하하, 깨비. 이번에 윗길 떨어지지 않고 가는 게 목표예요. 한번 밟고 가고. 지금까지 나쁘지 않다. 대시 좀 채우고. 아니, 씨. 조졌네 이거. 일단 이 맵은 다 필요 없고 추대네. 추대 셋이네. 이야, 정말 잘한다 민규야. 재능 찾았는데요? 근데 맵 살짝 나쁘지 않은데 여러분들? 조금 재밌는데요? 아, 요새 맵은 또 잘 만들어. 뭐야? 일단 길 두 개인 거 좀 참신해. 그 밑에 길이 좀 느리긴 하지만 안전한 길, 위에 길이 이제 빠르긴 하지만 좀 위험한 길, 약간 이런 느낌인데, 근데 솔직히 이거는 초보자분들은 재미없다고 느낄 것 같아. 왜냐면 위에 길 속도를 밑에 길로 가면 절대 따라올 수가 없어서 맨날 리타할 듯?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한다. 나는 초보 유저나 복귀 유저분들에 대한 배려는 뭐 복귀했을 때 아이템 세팅이나 이런 거에서 불편함 없이 진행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게 좋지, 뭐 맵을 만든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벤트 같은 게 진행이 되는 데 있어서는 열심히 하고 잘하는 사람이 이득을 보는 구조가 돼야 되는 게 맞긴 해. 너무 막 또 초보만 신경 쓸 순 없어, 냉정하게. 그리고 그 어려운 구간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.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인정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가.
오, 잘해 보여. 오, 잘해 보여. 아! 아! 나 아니야. 나 아무 말이라 그랬어. 나도 살리게 해줘. 이씨. 아, 타이밍 뭔데? 아, 1등판이었는데. 여기를 좀 잘 가는 걸 연습해보자. 뭐야, 그냥 일로만 가면 되는데? 루트 찾음. 일로 가는 게 맞나? 잠깐만. 저 위로 가고 나서는 이 밑으로 가는 게 무조건 길이 하나인 거죠? 아, 나 아직 길을 제대로 못 외웠어. 오케이, 다음 판 1등 간다. 와, 내려가고. 됐잖아. 감 잡았잖아. 끝났잖아. 이제 뭐 죽을 구간 없잖아. 시원하잖아. 야미. 일단 나 민크스 요 정도에서 만족. 새로 나온 신규 맵 여러분 한번 달려봤는데요. 재밌습니다. 재밌고 중독성이 있어. 떨어져서 죽을 때마다 그 막 말도 안 되게 부조리함보다는 나의 실수로 죽는 경우가 많다 보니 그냥 한 판 더 하면 또 될 것 같고 그렇게 또 한 판 자연스럽게 또 돌리게 되고 요런 느낌이라 중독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쁘지 않은 맵이고 이번 패치 중에 유일하게 마음에 드는 건 이 맵 하나네요. 예. 영상 시작할 때 좀 승을 많이 냈는데 진짜 답답해서 그래. 답답해서. 꼬우면 그냥 안 뽑아도 그만이고 뭐 나 안 뽑으면 뭐 상관없고 이런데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봤을 때 기분 나쁠 만한 패치를 너무 많이 하니까 이게 약간 무시당하는 느낌이란 말이야, 유저들 입장에서. 또 테일즈런너 많은 유저분들이 시청해주시는 스트리머로서 소신 발언 한번 했습니다. 물론 저와 생각이 또 다른 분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번 방학 이벤트를 꾸준히 즐겨본 결과 조금 이번 이벤트는 선을 넘지 않았나. 진짜 좀 정신 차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것 때문에 실망해서 유저들이 떠나면은 게임사도 손해고 나도 손해고 그냥 이 게임을 재밌게 즐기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좋을 게 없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선을 지켜서 적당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생각 댓글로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